승준아, 짹짹짹 저기 많다. 여기 봐, 뒤에. 짹짹짹. 짹짹. 아. <laughs> 아. 아. 응. 안녕 해봐. 응, 아, 손도 흔들어줘야지. 안녕. 출동. 응. 안녕.
안녕.
응. 엉아 삽교천 왔어. 응. <laughs> 좋아? 째째째 좋아?
엄마.
응? 저쪽 갈 거야? 어휴, 짹짹짹 엄청 많은데? 승준아, 짹짹짹 엄청 많아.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승준아, 여기. 여기 봐봐, 짹짹짹. 와, 짹짹짹 왜 이렇게 많아? 응? 그러니까.
엄마.
응. 승준아, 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 아유, 위험해. 어. 어, 글로 가면 안 돼. 어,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째째째. 어휴, 째째째. 맞아. 응? 엄마 손. 응, 이쪽으로 가자. 승준아, 여기 봐. 친구. 승준아, 여기 친구 봐봐. 친구. 저기 친구 있다. 응.
엄마. 엄마.
응, 가자. 야, 가자. 응. 응, 응.
찌찌찌 안녕.
응, 가자.
나다.
응.
찌찌찌.
승준 엄마 여기 무서워서 못 가겠어. 아, 짹짹이 너무 많아. 무서워. 가지 못해. 어우, 무서워. 짹짹짹 너무 많아. 응, 다 짹짹짹이 나만 보는 것 같아. 무서워. 안 갈래. 아, 아우, 무서워. 오! <laughs>